안녕, 코난 친구들, 코난이야. 오늘의 방송 시작해볼까 해. 오늘은 아침에 뉴스를 확인해 보니까 전부 다 해외 토픽으로 지금 윤 대통령의 XX 발언이 지금 올라와서 뭔가 봤더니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48초간의 인사가 끝난 다음에 그다음에 보좌관한테 한국말로 이 XX들 의회 통과도 못 시키면 정말 쪽팔리겠다. 이렇게 외신 언론 카메라 앞에서 <laughs> 하필 얘기를 해가지고 딱 잡혀가지고 그게 전부 다 퍼진 거지. 몰랐을까? <laughs> 외신 기자 카메라가 바로 앞에 있는데 그 사람이 들을 정도였다면 크게 말았다는 거고. 나는 이거를 처음에 봤을 때 우리 이러다가 한국 팩 맞는 거 아니야? <laughs> 그 할배가 뒷박쳐가지고 우리가 쩡훈이 대신 팩 맞는 거 아닐까 생각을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이게 지금 방송이 CBS 그 메인 매체에서도 미국에 이게 쫙 깔렸단 말이야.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은 지금 바이든한테 여기 중요한 게 그 Congress에 이거 법안을 패스 못할 거냐. 이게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면은 우리는 듣기에 뭐 XX 시키 요거만 들렸지만 사실 요 문장 짧은 하나에 들어가 있는 거지. 의회 통과를 못 시키는 찐따 새끼. 이렇게 된 거지. 지금 이게 지금 메인 보도에 나왔기 때문에 할배 입장에서는 지금 진퇴양난일 거란 말이지. 어? 할배 입장에서 왜 진퇴양난이냐고? 지금 중간 선거가 코앞이야. 지금 11월 달에 지금 미국 할배 중간 선거인데 지금 컨셉이 약간 <laughs> 절대 지존 컨셉이란 말이야. 이번에 영국 여왕 그 전 세계 지도자들이 모이는 가운데 그 단 혼자 마치 자기가 마냥 마치 단일 세계의 그 국가의 통치자이냐 혼자서 지금 전용차 방탄 기능을 가진 전용차에서 지금 이 이름이 비스트인가 그렇대. 그래서 이거를 지금 내가 일진이다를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남들 셔틀버스 타고 마카롱은 또 걸어왔댄다. <laughs> 연락 걸어왔는데 혼자 지금 비스트 타고 처음부터 나는 일진이기 때문에 절대지존 일진 버스 같은 거 못 탄다. 나는 우리 전용 방탄차 타고 간다. 그래서 혼자 이렇게 세계의 이목을 집중을 받았단 말이지. 이게 컨셉이야, 지금 중간 선거의 컨셉. 근데 지금 여기다 대고서는 지금 이렇게 발언이 나왔단 말이야. 막말. 정말 어그로 끈 거지. 어그로 끌어서 지금 해외 토픽 지금 조회수가 200만 지금 폭발 난리가 났어. 뒤집어졌어. 하필 이게 진짜 이상하게 물론 이 막말 자체가 어그로지만 너무 동시에 쫙 깔린 거야. 토픽으로, 해외 토픽으로 막 유튜브에도 깔리고.
물론 미국에서도 지금 깔렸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바이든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게 뭐냐? 이거 한마디로 그거잖아. 너네 그 현대차 보조금 의회 통과도 못 시키는 이 찐따 새끼들 이거 얘기한 거잖아. 그렇게 뒷담화를 한 거잖아. 들리게 일부러 그 카메라가 있는데 굳이. 그래서 나 생각에는 이걸 처음에 생각을 해보다 이거 약간 솔로몬의 지혜? 이거를 관점을 바꿔서 보면 돼. 왜냐면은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자료를 좀 가져와 봤는데, 보자. 어디부터 보자. 지금 내가 사진을 보여줄게. 일단 현대차의 그 지분 구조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해보면 일단 우리 가오마담, 얼굴마담이지. 현대차 얼굴마담, 아이오닉 얼굴마담 누구야? 지금 데이비드 로스차일드야. 지금 상속자. <laughs> 로스차일드가의 가오마담이 지금 현대차의 가오마담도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현대차가 얼마 전에 그 뭐지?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거 방산기업 로봇 그 군수 업체를 얘네가 샀어. 난 그때부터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 아니, 한국의 작은 자동차 회사가 뭔데 그렇게 첨단 기술을 그것도 군수 산업을 인수를 받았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 뒤에는 누가 땅 사람이 움직였겠다. 이걸 인수하는 그 과정 자체에서 이거는 한국 스케일이 아니야. 스케일 자체가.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일단 뒷배경에 있어. 그래서 로스차일드가 일단 가오 마담인 건 알고 있잖아, 현대차. 근데 지금 그 뒤에 내가 찾아보니까 이 현대차 그룹 지분 구조에서 칼라일 그룹 있지. 칼라일 그룹에서 지금 10% 글로비스, 현대 글로비스를 사모 투자 통해서 지금 매입을 한 상태야. 그러니까 자기는 얘네가 주주인 거야, 대주주. 응, 응. 현대차의 대주주의 칼라일 그룹과 로스차일드. 딱 두 개만 들어봐도 약간 감이 오지. 응, 응. 그래서 나는 아, 이번 발언으로 누가 가장 이득을 보고 누가 가장 손해를 입냐 이거를 따져봤을 때 지금 그 바이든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곤란하게 됐거든. 아, 보자. 그리고 현대차는 지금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IPO도 앞두고 있고 지금 중요한 시기란 말이야. 바이든도 마찬가지야. 바이든도 지금 중간 선거가 앞서서 이미지 관리 해야 된단 말이야. 절대주주 일진. 그래서 내 생각에는 어디 갔지? 내가 칼라일 그룹. 칼라일 그룹에서 모르는 사람에 의해서 다시 얘기를 할게. 칼라일 그룹은 딱 하면은 부시 가문이거든? 얘네들이 하는 일이 이제 부시 가문에서 지금 여기 꽂았는데 여기 있던 미 합창의장, 전 SEC 의장 여기 다 들어가 있고 그 딕 체니 관련한 사람들도 다 여기 들어가 있거든. 뭐 카터 전 대통령 관련 보좌관, 뭐 딕 체니 뭐 보좌관 막 이래가지고 다 여기에 완전 몰빵이 돼 있는 그룹이야. 여기 되게 신기한 그룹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 칼라일 그룹이 약간 나치랑도 연결이 돼 있고 군산 복합체야. 여기는 사실 말해가지고 하는 사업을 보면은 항공우주 뭐 다 해. 방위 딱 봐도 군수 복합체잖아. 군산 무기 카르텔. 예, 1등 주자지. 에너지. 손대는 거 봐봐. 이거는 카르텔이 아니면 손댈 수가 없거든. 석유. 석유하고 무기. 딱 나오지. 얘네가 바로 그 형님들이란 말이지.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그 저번 방송에서 얘기했던 군수, 그 다음에 석유 카르텔 그 형님들이 바로 이제 현대차의 주인이란 말이야. 대주주란 말이야. 근데 얘네들이 전에 바이든이 현대차 제낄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거, 아, 야, 이거, 야, 우리 완전 진짜 밥 됐다. 족밥 됐다. 이거 빨리 통과시켜야 된다. 수단 방법 가리지 말자. 이렇게 지금 했겠지. 그래가지고서는 내 생각에는 아마도 이번 기회를 세팅을 하지 않았을까. 왜냐면은 이거 한 말 자체가 물론 그 국가적 차원에서는 완전 어그로에다가 이미지 실추야. 완전 어떻게 대통령이 저런 욕을 하면서 뒷담화를 까? 그러면서 그것도 미국 할배를? 지금 절대지존 혼자 지금 방탄차 타고 영국, 전 세계 사람들 보여주는 그 절대지존한테 지금 이렇게 말을 했단 말이지. 근데 내 생각에는 이게 아마도 시킨 게 아닐까. <laughs> 이쪽 우리 형님들 있지. 카르텔 형님들. 우리 요새 잘 나가잖아. 방산. 그거 우리가 한국 힘으로 절대 될 수가 없는 거거든. 이거는 석유 카르텔과 무기 카르텔이 이거 움직여줘야지 유통망 우리 열 수가 있는 거고 파는 거지. 이거 함부로 못 팔아. 에너지 무역하고 그 다음에 방산 무역은 이거는 함부로 못 하는 거야. 이거는 카르텔이 절대 쥐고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 잘 나간다는 소리는 우리 뒤에 카르텔이 붙었다는 소리야. 우리 사업 현대차나 뭐 한화나 이런 군수 사업 자체에 붙었는데 얘네들이 내 생각에는 움직이지 않았나. 얘네들의 말을 그러니까 앵무새처럼 대신한 거지. 이렇게. 너네 이거 대통령 통해가지고 너네 이거 의회도 못, 의회 자동차 현대차 보조금 보조금도 통과 못 시키는 입찐따 새끼야. 이 말을 <laughs> 입을 빌어서 한 거지. 우리나라 이제 그 윤 대통령을 입을 빌어서 한 게 아닐까. 이 사람들의 <laughs> 직언을 갖다가 대신 전달해 준 거지. 그래서 이제 할배가 굉장히 입장이 곤란해졌다. 중간 선거를 앞두고. 아, 나 이걸 통과를 안 시키면 또 속 좁은 애가 돼. 아, 나 지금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야, 야, 너 뉴스 봤어? 뭔데?
야, 있잖아. 그 한국 대통령이 완전 뒷담 아깝대. 어, 뭐라고? 어, 진짜 나 현대자동차 보조금도 의회 통과 하나 못 시키는 찐따 새끼. 어, 이래가지고, 어머, 진짜야? 근데 진짜 통과 못 시키는 거 아니야? 진짜 힘없는 거 아니야? 의회에서 말빨도 하나도 안 먹히는 거 아니야? 어, 중간선거에서 이게 될까? 이러면서 영향을 미칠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바이든도 지금 요거 때문에 진퇴양난이다. 이걸 만약에 통과 안 시키자니 어, 쟤네 되게 속 좁다. 설마 한국 대통령이 뒷담화 욕 좀 했다고 지금 속 좁게 지금 그것 때문에 꽁해가지고 통과 안 시키는 거야? 거기뿐만 아니라, 어머, 쟤 힘없는 거니? 어머, 할배 진짜 힘 다 빠졌나 봐. 의회에서 통과, 이따구 거 통과 하나도 못 시키는 완전 찐따 아니야? 이렇게 베끼는 거지, 이제 통과 안 시키면. 어, 이렇게 지금 곤란에 빠지게 한 거야, 사실은. 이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토픽으로 뿌리는 바람에 지금 할배가 이걸 통과를 안 시키면 안 되는 곤란한 상황에 굉장히 빠졌다. 그래서 통과를 시키자니 뭐 포드나 그 Big Five company 있잖아. 미국의 자동차 회사들이 또 압력을 넣테고, 야, 너 현대차가 지금 이렇게 시장 점유율 보조금 받아가지고 시장 점유하면은 우리랑 경쟁해야 되는데 걔네한테 유리한 거잖아. 해주지 마 이럴 테고. 현대차 그 형님들 무기 카르텔 말을 안 듣자니 여기서 빨대 꽂고 돈 버는 분들인데 안 듣자니 또 찐따 되고 거기다가 또 뭐야 속 좁은 애가 되잖아 지금 완전. 어? 쟤 진짜 속 좁다. 어, 설마 진짜 뒷담 한 거 가지고 통과 안 시킨 거야? 꼴려가지고? 아, 진짜 속 좁아. 이렇게 되는 것 때문에 이번에는 아마 이게 내가 볼 때는 이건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어, 그냥 Queen's Gambit인 거지. 그냥 욕, 어그로 제대로 끌어가지고 욕 한 번 먹고 그냥 그 대신 보조금 받자. 내가 욕 먹고, 대통령이 내가 그냥 욕 먹고, 그냥 그 국익을 위해서, 국익을 위한 거잖아, 사실은. 이게 지분이 아무리 형님들이 많아도 현대차가, 음, 한국에도 지분이 있단 말이야. 뭐 정의선이나 이렇게 회장님들 있잖아. 다 지분을 가지고 있어. 물론 외국 형님들이 이렇게 많이 꽂아놓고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국익에 사실 반하는 행동이 아니었어. 이게 되게 되게 관점을 잘 봐야 되는데 이거 자체는 체면상하고 어그로 끌고 욕하고 뭐 이미지는 실추됐지만 국익의 돈의 관점에서 보잖아? 그러면 이건 잘한 거야. 어, 우리한테 이득인 거야, 개이득. 어, 이 행동. 왜냐면은 이거를 통과시키기에 푸시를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 어, 이걸 그냥 넘어갔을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해외 토픽으로 만들면서 지금 할배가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안 할 수가 없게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나는 이게 솔로몬의 지혜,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우리 석유 무기 카르텔, 한국 방산 업체 빨대 꽂고서는 움직이는 우리 형님들, 로스차일드 형님들의 전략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하고 요번 어그로 끌고 윤 대통령이 가서 외교를 한 거는 절대 돈의 관점으로 봤을 때 손실이 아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